걱정할 시간에 기도하라. 고린도후서 7장 10절. 주제 세상 근심 사망에 이르는 근심의 치유. 내일 일에 대한 걱정으로 밤새 뒤척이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시나요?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고 영혼을 서서히 죽이는 독입니다. 대지 1 첫째, 주님은 우리를 죽이는 세상 근심을 치유하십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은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고 무섭게 경고합니다. 세상 근심은 하나님 없는 계산기에서 나오는 불신앙입니다. 치유란 나를 갉아먹는 무익한 걱정을 멈추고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의 개으로 방향을 트는 것입니다. 대지 2 둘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염려를 기도의 제목으로 바꿔야 합니다. 걱정한다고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없습니다. 근심할 에너지를 기도의 에너지로 쓰십시오. 주님, 이 문제를 주께 맡깁니다. 라고 선포하며 염려를 기도로 바꿀 때 사망의 그림자는 물러가고 살 길이 열립니다. 내가 고민하면 스트레스가 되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응답이 됩니다. 대지 3 셋째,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세상인가요? 라는 당신의 한탄에 깊이 공감하십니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한숨 쉬셨죠? 하지만 주님은 당신이 염려의 노예로 죽어가기보다 기도의 용사로 살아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짐을 벗으십시오. 근심을 기도로 바꾸십시오. 평안이 임합니다.